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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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잠언 구 장 말씀입니다. 예, 잠언 구 장, 예, 지혜의 근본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예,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예, 구 장 예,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예, 따라 불렀던 대중가요 하나가 생각이 납니다. 예, 난 참 사, 바보처럼 살았군요 라는 예, 이 노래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연세가 드신 분들은 아마 좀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느 날 난 낙엽 지는 소리에 갑자기 텅 빈 내 마음을 보았다. 그냥 덧없이 흘려버린 그런 세월을 느꼈다. 저 떨어지는 낙엽처럼 그렇게 살아버린 내 인생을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늦어버린 것은 아닐까. 흘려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런 내용이죠. 어느 가을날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다가 지나온 인생길을 뒤돌아보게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 길이 아닌 다른 길로 왔었으면 예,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했다는 겁니다. 여러 번 다른 길로 갈 수 있었는데 놓쳐버려서 아쉬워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 어리석은 바보야 라고 자책을 한 거죠. 우리가 이 노래를 따라 부르며 크게 공감하는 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내 이야기고 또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아, 바보처럼 살았구나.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목청을 돋고 합창을 하게 되었던 것, 아, 나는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 노래를 히트시켰던 가수 이종용이란 분이 이 노래를 부른 후에 소리 없이 사라졌다가 오랜 세월 뒤에 다시 나타납니다. 자기가 쓴 책 한 권을 들고 그 책 제목이 노래 제목과 같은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 자기가 이 노래 가사처럼 대중가수로 살면서 후회스러운 삶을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신학을 하게 되었고 목사가 되어 지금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예, 코너스톤 교회를 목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이 책에서 자기가 왜 후회스러운 삶을 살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길에서 돌아서게 했는지를 자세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후회 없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또한 교훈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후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예, 올바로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예, 뒤돌아보고 보람을 느끼고 가슴 뿌듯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길이 있죠. 예, 오늘 본문이 그 비결을 말씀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지혜입니다. 지혜롭게 살면 바보처럼 살았다고 후회하지 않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지혜 사전을 찾아보면 지혜란 사물의 도리나 선악 따위를 분별하는 마음의 작용이다 이렇게 정의해 놓았습니다. 세상 이치를 분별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의 예, 작용. 다시 말해서 인생의 올바른 길을 찾아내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른 말로 하면 지혜는 인생의 방향 감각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 라는 문제에 봉착했을 때 올바른 방향을 찾아내는 감각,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무엇이 더 가치가 있는 것인가 라는 선택에 직면했을 때 올바른 가치를 찾아내는 감각, 그것이 지혜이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떤 책을 읽어보니 사람들이 하루에 적게는 이천 가지, 많게는 만 오천 가지까지 선택을 하며 살아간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어요. 처음에 뭘 그렇게 많이 선택을 하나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씩 따지고 보니까 그렇겠구나 동의가 됩니다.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선택은 시작되죠. 지금 일어날 것인가 오 분 뒤에 일어날 것인가, 반찬은 무엇부터 먹을 것인가, 넥타이는 무엇을 맬 것인가, 또한 커피를 마실 것인가 녹차를 마실 것인가, 시험 볼 때도 일 번을 고를까 사 번을 고를까. 그렇죠? 어찌 보면 하루 종일 우리는 선택하며 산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선택을 크가, 크게 두 가지로 보면 하나는 본질의 선택, 다른 하나는 부가적 선택입니다. 본질적 선택은 우리 인생 그 향로를 큰 방향을 결정짓는 선택이다. 예수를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 직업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것을 할 것인가, 이 사람 결혼해도 좋을까 아닐까. 그렇죠? 부가적 선택은 정해진 인생 행로를 가는 중에 나타나는 선택들입니다.
인생의 성패를 결정짓지는 않지만 인생을 아름답게 꾸미는 선택들도 있죠. 사람들은 부가적 선택을 할 때는 큰 고민을 하지 않아요. 습관적으로 또는 자기의 취향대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본질적 선택을 할 때는 심각하게 고민하죠. 예, 이 본질적 선택을 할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지혜다. 그래서 신화에 보면 아테네라는 지혜의 여신이 나오죠. 근데 이 아테네라는 여신은 예, 부, 부엉이를 가장 사랑했다고 그래요. 왜 부엉이를 사랑했는가? 부엉이는 어두운 밤중에도 예, 사물을 분명히 잘 보고 그래서 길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어둠 속에서 정확하게 방향을 찾아내는 방향 감각, 그것이 지혜다라는 거죠. 우리가 본질적인 선택을 할 때 지혜가 필요하죠. 지혜가 부족하면 방향 감각을 잘못 예, 모르고 잘못 선택하기 때문에 감각을 잃어버리게 되죠. 지혜가 있어야 올바른 방향 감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보니 예, 비만이 이십일 세기 흑사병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라나는 청소년 아동들이 비만 상태가 심각해서 부모 세대보다 수명이 짧고 각종 질병으로 시달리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예, 야단들을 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 사람들이 먹거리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자기 몸에 필요한 것을 먹어야 하는데 자기 입이 당기는 것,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찾아 먹게 돼서 올바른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이것이 지혜가 부족한 것이죠. 우리는 필요한 것을 찾아야 하는데 원하는 것을 찾습니다. 예, 다른 예를 보면 결혼 대상자를 선택할 때도 정말 나에게 잘 맞고 자기가 필요한 사람을 찾아야 하는데 자기 눈에 끌리는 사람, 자기 욕심에 바라보는 사람을 찾습니다. 올바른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죠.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하죠. 이것이 바로 지혜가 부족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고쳐나가야 되겠죠. 지혜의 근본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 우리에게 지혜의 근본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지혜의 근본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면 지혜의 근본이라 할 때 근본이란 말은 무슨 뜻일까? 영어 성경을 보니 이렇게 번역하고 있네요. The 예, beginning 예, of wisdom, 즉 지혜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Beginning of wisdom. 그러니까 근본이란 출발점이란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길의 방향을 정할 때 어디서부터 출발했느냐는 그 방향 설정의 출발점을 말한다는 것. 예, 옛날에는 나침반이란 것이 있어서 항해 도중 어디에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항해하던 뱃사공들은 방향 설정의 출발점은 나침반으로 삼았습니다. 요즘은 자동 그, 예, 항법 장치라는 것이 있어서 목적지까지 방향을 지속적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예, 내비게이션이죠. 내비게이션. 우리 땅에서도 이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운전을 하기가 불편합니다. 이 자동 항법 장치는 인공위성이 우리가 보지 못하는 앞의 상황을 내다보고 우리로 하여금 목적지를 향해 정확하게 빠른 방향을 제시합니다. 예, 그래서 요즘 항해사들은 방향 설정이 출발점을 이 자동 항법 장치로 삼고 있어요. 어느 날 예, 공지, 공자가 제자들과 제나라로 가던 도중에 양식이 떨어져 어느 마을에서 쉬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제자 그 아내가 쌀, 그 쌀을 구해와 밥을 짓고 있었다고 그래요. 공자가 내다보니 아내가 밥솥의 뚜껑을 열고 밥을 한 움큼 집어먹더랍니다. 예, 평상시에 스승인 공자가 먼저 먹지 않은 음식에는 수저도 대지 않는 아내가 몰래 밥을 먹는 거를 보고는 놀랐다고 그래요. 공자는 아내야, 내가 방금 꿈속에 선친을 배웠는데 밥이 되거든 먼저 조상에게 제사 지내라 하더구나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먼저 밥을 몰래 먹은 아내를 뉘우치게 하려는 의도였죠. 아내는 스승님, 이 밥으로 제사를 지낼 수는 없습니다. 제가 뚜껑을 연 순간 천정에서 흙덩이가 떨어졌습니다. 스승께 드리자니 더럽고 버리자니 아까워 제가 그 부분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듣고 공자는 부끄러워하며 아내를 잠시나마 의심한 것을 후회하며 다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전에 나는 나의 눈을 믿었다. 그러나 나의 눈도 완전히 믿을 것은 못되더구나. 예전에 나는 나의 머리를 믿었다. 그러나 나의 머리도 역시 완전히 믿을 만한 것은 못되는구나. 천하의 공자, 인간 지혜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공자도 방향 감각을 잃을 때가 있다. 올바른 방향 감각을 가지고 올바로 판단할 때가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죠. 어떤 때는 지혜롭게 판단하지만 또 어떤 때는 나름대로 지혜롭게 판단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어리석은 판단을 해서 후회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된 이유는 바로 지혜의 출발점을 바로 자신으로 삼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혜의 근본으로 삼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지혜의 출발점으로 삼아야 할 것은 오늘 본문이 밝히고 있죠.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때 그 출발점을 야훼를 경외하는 것으로 삼아야 한다는 거죠. 야훼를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우리가 인생의 방향 설정을 시작해야 한다. 그러면 야훼를 경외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성경은 구체적으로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마음으로부터 신뢰하는 것. 예, 공경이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움은 죄인이 자기를 찾아 벌을 주려는 경찰들에게서 느끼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죠. 노예가 그 매를 때리는 무서운 주인에게 느끼는 두려움도 아닙니다.
예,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베드로와 어부들이 밤새 고기를 잡이를 마치고 그물을 씻으러, 씻으려고 정리하고 있었을 때 예수께서 다가가셔서 예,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으려 애를 썼지만 허탕을 쳐요. 예. 그런데 그 말씀대로 해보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는 사건이 있습니다. 다른 어부들을 불러 잡은 고기를 배에 담을 때 배는 두 척에 잠기게 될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다. 이때 베드로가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두려움을 느꼈다는 거죠. 그 두려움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게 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로구나. 어떻게 어부로 잔뼈가 굵은 우리가 밤새 고기 행방을 알지 못해 허탕을 쳤는데 그것을 여기 물에, 예, 예, 여기 물에 서서도 아셨을까? 바로 이런 신뢰를 갖게 하는 두려움이 베드로의 인생 항로를 결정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이제 후로는 예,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쫓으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새롭게 인생의 항로를 결정하고 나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때 먼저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철저하게 신뢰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선택의 과정을 시작할 때 우리는 올바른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죠. 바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우리가 인생의 방향 감각을 잃게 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우선적으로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다. 첫째는. 둘째는 사람들에게 선택을 잘했다고 평가받으려는 마음이 앞서기 때문이다. 셋째는 상황이 돌아가는 대로 형편이 맞는 대로 해야 하지 않느냐고 물러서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 분명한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안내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면 먼저 하나님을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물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한다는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그럴 때 지혜로운 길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곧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신약시대에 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들도 유대교로 개종할 수 있게 허락을 합니다. 이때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불러요. 그 일례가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에서 나옵니다. 고넬료 사건이죠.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 무엇일까? 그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하게 율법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이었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에는 그 말씀을 철저히 지키고 순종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존경받는 랍비가 있었어요. 늘 올바른 선택과 흔들림 없는 평안한 모습이었죠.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늘 흔들림 없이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평안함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까? 선생님께서 사단의 유혹도 없고 죄의 미혹도 없습니까? 그때 빙그레 웃으시면서 랍비가 대답합니다. 어떻게 내가 그런 유혹이 없겠느냐? 나는 사단이 유혹할 때 이렇게 말한단다. 나는 지금 말씀에 순종하느라 내게 신경 쓸 겨를이 없다. 그렇습니다. 사단의 유혹이 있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죠. 당장 눈앞에 이익에 미혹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넘어가면 올바른 방향을 잃어버리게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셨어요. 우리 인생길을 섭리 가운데로 계획해 놓으십니다. 그분만이 우리 인생길의 올바른 방향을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다. 때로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죠. 사람들의 의견이 더 그럴듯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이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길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